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쌤당구 육십이 회차 레슨 강좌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진행할 레슨 내용은 횡단샷 중에서도요, 난이도가 있는 배치들을 위주로 득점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각각의 배치와 기울기에 따라서 스트로크의 기준을 어떻게 달리해야 되는지 그 핵심에 대해서 저와 함께 자세하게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세한 설명은 제가 뒤에서 별도로 해드리니까요. 영상이 나올 때는 그 예비 스트로크와 팔로우의 길이, 자, 이런 걸 리듬을 한번 좀 봐주시죠. 자, 예비 스트로크는 보시죠. 가볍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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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게, 가볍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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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게. 자, 이제 본인이 스트로크하고 한번 좀 비교해 보시고요. 자, 뒷키를 가볍게 들어줬습니다. 키 뒤를 살짝 높여준 거죠. 자, 그러고 뭐 이제 거리가 얼마 안 되니까 그냥 뭐 한 삼 레일 정도 치시면 되겠습니다. 예. 자, 도형으로 그 핵심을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기울기가 이제 한 칸이기 때문에, 자, 이럴 때 이제 뒷키를 살짝 들어주면은 조금 이제 공을 내려보내는데 좀 도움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예비 스트로크는 짧게 짧게 이렇게 하지만 마지막에는 다 뽑아야 됩니다. 그래야지 공을 앞으로 밀고 나갈 수 있거든요. 그리고 마지막 팔로우는 짧게 원샷으로, 그러니까 투샷이 아니라 하나, 둘, 그냥 셋입니다. 바로요. 자, 뭐 이게 핵심입니다. 자, 이제 설명 들으신 대로 다시 한번 보실게요. 가볍게, 가볍게, 짧게, 가볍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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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게. 이제 항상 이제 치실 때는요, 이제 여기 이제 거리를 한번 판단하시고요, 레일을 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얇게 치는 거니까 뭐 그렇게 세게 칠 필요가 없죠. 힘을 별로 안 뺏기니까요.
자, 이번 배치는요, 목적구가 일적구보다 살짝 위에 올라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올렸다 다시 내리는 이제 그런 배치거든요. 자, 득점 장면 한번 보시죠. 자, 보시면 예비 스트로크를 자, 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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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게. 자, 이건 이제 밀리는 힘을 많이 만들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예비 스트로크에서 자꾸 앞으로 내 큐를 전진을 해줘야 돼요. 그 자체로 이제 공이 앞으로 밀리는 힘이 생기거든요. 자, 설명 한번 해드릴게요. 자, 여기 도형을 보시면은요, 일적구보다 목적구가 좀 위에 올라와 있습니다. 마이너스로요. 그리고 이제 내 공은 기울기가 한 두 칸 정도 되죠. 자, 이럴 때 이제 그 핵심은요, 브릿지는 물론 이제 단단히 이제 그 고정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내 샷의 이미지가요, 내 공을 이렇게 일 쿠션에다 두지 마시고요. 두께 재놨으면은 그냥 똑바로 멀리 보내세요. 그래야지 전진력이 많이 생기거든요. 자, 예비 스트로크도 길게 길게 했죠. 그리고 마지막에 팔로우는 길게 롱 샷이요. 그러니까 이 공은 세게 쳐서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고요. 내 그 팔로우의 길이로 비거리를 만든다. 이렇게 이제 생각하시면 좀 쉬울 것 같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보실게요. 자, 이게 이제 그 거꾸로 이제 반대로 내려보내야 할 때는 모든 게 큽니다. 예비 스트로크에서도요, 자꾸 공을 앞으로 전진하는 그걸 해줘야 돼요. 그리고 마지막에 팔로우도 길게 어떻게 해요? 종샷으로. 일로 보내는 게 아니고 이렇게 멀리 종샷으로 보내야지만 이제 밀리는 힘이 남아가지고 이제 조금 내려오는 거거든요. 자, 이 공은 이제 많이들 아시는 배치죠. 자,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큐를 이렇게 앞으로 보내셔야 돼요. 이렇게 앞으로요. 자꾸 내 이미지를 여기 일 쿠션, 이 쿠션에 두면은요, 공을 좀 내려보내기가 좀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내 큐는 무조건 종샷을 한다. 무조건 두께 재놓고 무조건 앞으로 힘있게 롱 팔로우로 뻗는다. 이게 핵심입니다. 자, 도형으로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면은요. 자, 내 공은 일 쿠션, 이 쿠션 이쪽에 이미지 두는 게 아니고요. 이쪽에 가는 건 어차피 두께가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내 공은 무조건 멀리 멀리 종샷을 한다. 종샷. 앞으로 똑바로 밀어준다 이거죠. 자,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팁은요. 자, 이거는 이제 그 세게 치는 거 같아도 사실은 그 큐선의 길이, 큐의 무게로 이제 팔로우로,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무타격이라고 보셔야 돼요. 이걸 이제 그립을 잡고 잡고 이걸 때려서 치면은 이게 잘 안 내려가거든요. 이게 그립을 부드럽게 노멀하게 잡으시고 이 무타격처럼 대신 그 큐의 어떤 그 하대 무게로 그냥 앞으로 부드럽게 무타격으로 보내는 그런 느낌이면은 훨씬 잘 내려가겠습니다. 자, 예비 스트로크와 본 스트로크를 상상하면서요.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이건 이제 뭐 한 적당히 미들로 해주시면 돼요. 대신 앞으로 종샷, 부드럽게 무타격으로 cue 무게 하드를 쭉 앞으로 보내준다. 이게 전진력을 많이 만들어 놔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올라갔다 거꾸로 이렇게 다시 이제 곡선을 그리면서 내려오는 겁니다. 자, 이번 배치는요, 일적구가 쿠션에 붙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이렇게 붙어 있으면은요, 키스 때문에 이제 못 치거든요. 근데 얇은 두께에서는 밀고 나갈 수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자, 스트로크 한번 보시죠. 자, 이게 큐의 그 백스윙을 이렇게 자꾸 왕복을 해 주셔야 돼요. 내가 앞으로 밀겠다는 힘을 모아 주시고요. 빠르게, 예, 짧고 빠르게요. 자, 그래서 이게 그 왕복하는 그, 이게 이 공은 살살 치면 안 됩니다. 세게 쳐서 앞으로 이것도 밀어내는 그 종샷의 힘을 많이 만들어 놔야 되거든요. 자, 도형으로 보시면은요, 이제 그 동호인님들이 게임을 하시다 보면은 일적구가 이제 거의 쿠션에 붙어 있거나 뭐 약간 떨어져 있거나 이런 경우가 많이 나오죠. 근데 이렇게 그 얇은 두께에서는 이거 충분히 밀고 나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경우에서는요, 내가 회전력으로 다시 내리는 그런 그 이미지보다는요, 회전은 한, 한 뒷판 정도만 주시면 되겠고요. 대신 내 스피드로 힘있게 쳐서 공을 자꾸 앞으로 보내줘야 돼요. 앞으로요. 앞으로 종샷이요. 그러니까 내가 내려가기 힘들 배치다 이럴 때는 무조건 큐를 앞으로 보내줘서 자꾸 그 내 공을 전진력을 만, 많이 만들어 놔야 됩니다. 이건 살살 치면 안 됩니다. 자, 예비 스트로크와 그 팔로우를 한번 보시죠. 자, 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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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게 빠르게, 짧고 빠르게. 그러니까 내 공을 자꾸 앞으로 밀어내줘야 돼요. 그 전진력에 의해서 이제 잘게 썰어서 이제 득점이 되는 거거든요. 자, 제가 이제 그 반복해서 자꾸 보여드리는 거는, 자, 이건 이제 이미지를 자꾸 머릿속에 본인이 생각했던 거하고 비교하는 게 이게 이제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이제 그 두 번씩 보여드리는 겁니다. 자, 이번 배치는요, 너무 쉽고 단순한 배치죠. 근데 이걸 아주 쉽게 치는 그 방법이 있어요. 자, 한번 보실게요. 가장 이제 평범하게 칩니다. 아, 이건 뭐 빠져나갈 데가 없죠. 자, 요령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도형처럼 공 세 개가 이렇게 허공에 떠 있을 때는요, 이제 따르게 하지 마시고요. 자, 사구에서 일적구로 이렇게 원 쿠션으로 맞춘다. 그럼 이제 두께하고 회전이 나오겠죠. 그렇게 겨냥을 하세요. 원 쿠션으로 일적구로 직접 맞춘다. 그래 놓고 그 두께 그 회전에 그냥 스피드만 올리세요. 두 배 올려보시고 두 배 반 올려보시고요. 그런 이제 횡단하면서 이제 맞게 되어 있습니다. 저는 이, 이 방법이 가장 쉽다고 생각하는 거고, 또 저희 제자분들도 다 여기에 대해서 너무 좋아하시니까 이제 이대로 제가 말씀해 드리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보실게요. 자, 그냥 middle middle입니다. Middle, middle, follow도 짧게. 그냥 경쾌하게 나가는 거예요, 그냥. 네. 적당히 midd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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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게. 그러면 뭐 잘게 썰어서 이제 이 공은 자연스럽게 이제 득점이 되는 거죠. 박찬수 프로님과 저는 분당 오리역 수당구장에 있습니다. 감사드리고요. 자, 이번 배치도 게임 중에 자주 나오는 그런 그 배치죠. 자, 기울기가 별로 없고요. 이거를 이제 그 잘게 잘게 이제 내려서 아주 그 에러 마진을 크게 이제 만드는 이제 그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번 도형처럼 공 세 개가 이렇게 그 일직선 가까이 있는 배치에서요. 이 공을 쉽게 내려보내는 방법은 이제 몇 가지 핵심이 있습니다. 자, 예비 스트로크는 길게 길게 해주셔야 돼요. 항상 예비 스트로크는 이게 횡단샷은 거의 다 길게 길게 해주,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공이 앞으로 자꾸 이제 그 종샷으로 내려보낼 수 있는 이제 그 근거를 만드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팔로우는 짧고 빠르게, 빠르고 짧게. 자, 그리고 이제 그 또 한 가지는요. cue 뒤를 살짝 들어주면은 조금 더 쉽게 내려갑니다. 그리고 당점도 중단이요. 중상단이 아니고 중단. 그냥 회전 한 one tip 정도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그 스트로크로 내려보낼 생각을 해야지 내려가지, 이걸 뭐 회전으로 내려간다는 건 이게 안 내려갑니다. 다시 거꾸로 올라갑니다. 자, 이미지를 한번 생각하시면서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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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고 짧게. 그죠? 빠르고 짧게. 자, 이제 그 짧게 하는 게 잘 내려갑니다. 핵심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자, 첫 번째 그 횡단샷 대부분은요. 자, 예비 스트로크에서 큐를 길게 길게 앞으로 자꾸 그 왕복 운동을 해주셔야 돼요. 이제 그게 이제 내공의 어떤 그 밀림을 만들어 놓는 준비 과정이거든요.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은 이제 그거를 이해를 못하고 그 회전으로 다 내려보내는 걸로 이렇게 이제 그 잘못하시는 거예요. 자, 회전은 그냥 한 팁 반 두 팁 이내에서 충분합니다. 이건 모든 걸 스트로크로 내려보내야 된다. 그러기 위해서는 내 예비 스트로크를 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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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야 된다. 자, 두 번째 중요한 거는요. 일 쿠션을 강하게 반발시키면 안 됩니다. 이 공이 뭐 세 번, 네 쿠션, 다섯 쿠션 이렇게 맞는 거는요. 그 팔로우의 어떤 그 동작, 그 길이로 이제 그 비거리를 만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치면서 오른손을 잡거나 아니면 일 쿠션에 너무 강하게 반발시키거나 회전에 너무 의존하거나 그러면 이제 이런 분들은 못 내려가죠, 공이요. 자, 이제 세 번째는 이제 cue 뒤를 짧게 잡으면은 잘 내려가고요. 그 다음에 이제 cue 뒤를 살짝 들어줘도 이제 잘 내려가고요. 그리고 중단 당점을 사용해도 조금 더 잘 내려가고. 자, 이제 이렇게 그 핵심들을 가지고 여러 가지 그 배치를 놓고 한번 연습들을 하시면은 아마 좋은 결과가 나올 겁니다.
자, 유쌤 당구는 정통 레슨을 추구하고요. 자, 유쌤당구 구독하시면은요, 쓰리쿠션의 진짜 모든 것을 배우시게 될 겁니다. 그동안에 이제 많이 제가 이제 동영상을 올려드렸는데 한 번씩 찾아봐 주시고요. 자, 유쌤 당구는 일주일에 이 회에서 삼 회 정도 지금 업로드 되고 있고요. 알림벨이 안 돼 있으신 분들은 유튜브 검색란에 그 유쌤당구 한번 쳐놓으시면은 편리한 시간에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재시청을 원하실 때는요, 유쌤당구 검색하셔가지고 재생 목록을 클릭하시면은 그 파트별로 구별되어 있고요. 자, 마지막 그 좋은 시간에는 평소 동호인님들이 좀 어렵게 생각하고 좀 궁금해하는 그런 그 배치들을 놓고요. 자, 시범과 함께 그 핵심들을 한 번씩 풀어드리겠습니다. 오늘 마지막 좋은 시간에는요. 자, 뒤돌리기가요. 자, 목적구가 여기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이 포인트가 아니라 그 삼 포인트에 있을 때 그 쉽게 공략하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자, 이러한 배치는요. 자, 내공과 일적구가 일직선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목적구만 그 삼 포인트인데요. 자, 이 경우 이제 쉽게 득점하는 방법은 그냥 무회전으로 치시면 됩니다. 자, 근데 여기서 이제 한 가지 이제 그 핵심적인 거는요. 자, 내가 이제 회전은 무회전으로 치지만 샷의 느낌은 그냥 그 회전, 역회전 주시고 오십각 돌릴 때 그 느낌 그대로 그 스피드 그대로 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내가 이제 당점만 무회전이지 역회전 주고 치실 때 그 이미지를 그대로 치시라 이거죠. 자, 이제 몇 번 쳐보시면 이제 감각을 이제 그 찾게 되실 겁니다. 유쌤당구 애청자님들이 눌러주시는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